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십일입니다. 오늘은 인공수분한 지 백팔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이 배들은요, 제가 한 개씩 빼놓은 겁니다. 몇 빼놨냐면 색깔 비교하려고요. 자, 일 번, 이게 팔과예요. 팔과. 삼 일 착색 이중지. 요거는 한라거 착색 삼중지. 여기 써있죠. 얘가 구 일 거 인쇄지. 그리고 요거는 어, 남해 삼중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지금 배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까봐야 되는데 이 배 네 가지를 가지고 한번 비교해서 어, 보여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가 왜 네 종류냐? 저희는 삼 일 착색 이중지를 주로 써요. 더 좋은 색깔을 낼 수 있는 배봉지가 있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지금 남은 건 이렇게밖에 없어요, 봉지가. 그래서 요 네 가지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더 좋은지. 그래서 더 좋은 배봉지가 있다, 우리 과수원에서 색깔이 더 좋은 배봉지가 있다고 하면 그 봉지로 갈아타야겠죠, 당연히. 어, 갈아타는 게 맞습니다. 더 좋은 배 색깔이 나오면 당연히 더 좋은 배 색깔이 나오는 배봉지로 갈아타는 게 맞아요. 그것 때문에 테스트하는 거니까. 자, 한번 볼게요. 어떤지. 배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배를 보질 않아가지고 지금 저도 처음 까는 거니까 같이 한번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자, 팔과 <laughs> 멀쩡한 놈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요거 한번 볼게요. 멀쩡하지 않은지 한번 까봐야 되는데, 자, 색깔. 자, 이게 팔과입니다. 삼 일 과수 거. 그리고 가위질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라 과수 사람입니다. 한라 겁니다. 아, 멀쩡해야 되는데 이거 없는데, 다른 비교할 만한 배봉지가. 자, 이거는 한라 거예요. 일단은 가위질을 해서, 자, 한라 겁니다. 내려놓고 같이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어떤 게 색깔이 여러분들 보셨을 때 더 좋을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건 구 일 거. 아, 이건 몇 봉지인지 모르겠습니다. 구 일 겁니다. 구 일 삼중지네요. 삼중지. 하나, 둘, 세 개. 네, 구 일 삼중지. 자, 인쇄지입니다. 인쇄지. 구 일은 인쇄지. 자, 구 일. 이것도 꼭다리를 까서. 자, 그리고 얘는 남해 산업 삼중지예요. 얘는 삼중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상태. 색깔만, 색깔만 비교해 보시면 돼요. 색깔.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요게 지금 삼 일 과수 착색 이중지, 그리고 어, 얘도 지금 삼중지네요. 삼중지. 다 삼중지예요. 다. 인쇄지도 삼중지, 요것도 지금 삼중지 세 개, 그리고 남의 것도 하나, 둘, 셋, 삼중지. 요것만 착색 이중지고 나머지는 삼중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떤가요? 이게 한라 거, 한라 거, 구일 거, 남의 거. 삼 일 한라, 구일 남해. 자, 크기는 팔과 팔과 구과 십과 이렇게 됩니다. 어때요? 비교 두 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차이가 있나요? 저 차이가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색깔이. 삼중지 쓰는 거랑 이중지 쓰는 거랑 차이가 없어. 자, 얘도 삼중지죠? 어. 어떤가요? 저는 이게 더 지금 밝게 보이거든요. 조금 더 밝고 깨끗하게 보여요, 배가. 어때요? 요거랑 요거랑 거의 좀 비슷하죠? 어. 남의 거랑 삼 일 거랑 조금 색깔이 비슷하고, 요거 두 개가 좀 비슷해요. 지금 보면 다 삼중지인데 이렇다, 색깔이. 올해 요게 대부분 다 요걸로 봉지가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세요. 어떤지. 카메라로 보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 좀 약간 틀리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구일 게 좋았어요. 색깔이. 어, 구일 거라고 하면 이, 이게 구일 거죠? 어, 요게. 요게 구일 거거든요. 요게. 이게 좋았어요. 작년에는 이 색깔이. 이게 좀 더, 조금 더 진하면서 좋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글쎄요, 거의 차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구일로 바꿔야 되나 싶은 그런 생각이죠. 예. 왜냐면 제가 삼중지를 안 쓰고 이중지 쓰는 이유가, 삼중지는요, 제가 알기로는 비가 많이 오는 해에는 과피올루 발생률이 높다. 물론 저희는 추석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배를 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그래도 구정 때 저희가 이제 직거래용으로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 만약 과피올루 많이 생기면은 속상하죠. 그죠? 일부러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삼중지를 쓰는 이유가 색깔을 더 좋게 하려고. 근데 지금 비교해 봤을 때 이중지, 삼중지, 삼중지, 삼중지인데 색깔 차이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럼 굳이 내가 삼중지를 더 비싼 돈 주고 사야 될 이유가 없죠. 이중지가 더 싸요. 삼중지가 더 비싸고. 여러분들께서 가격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종이 한 장이 더 들어갔기 때문에 더 비싸죠. 어, 그리고 또 요즘에는요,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고라도 당도를 조금이라도 올려주기 위해서 일중지 사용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실험적인 거죠, 그분들은. 근데 일중지는 아마 색깔이 좋게 안 나오지 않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만약에 내년에 혹시 기회가 되면 일중지를 좀 구할 수 좀 구해가지고 한번 씌워보려고 합니다. 올해 제가 삼 일 거는 다 씌웠고 한라, 구 일, 남해 요건 백 장씩 씌웠어요. 그냥 지금 남은 게 이거고, 물론 저기 뒤에 또 오늘 따온 것 중에 있을 거예요. 아마 있어서 까보면 되겠는데, 일단은 요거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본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게 정답도 아니고 얘가 딱 맞다고 볼 수도 없어요. 얘보다 더 색깔 잘 나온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랜덤으로 뽑아갖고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아, 이 정도 색깔이 나온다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 우리가 삼중지를 써야 되는 이유가 색깔 더 좋게 하려고 하는 건데 과연 색깔도 좋은가? 저희 농장에서는 아니다. 어, 이중지도 색깔 잘 나온다. 물론 농사를 어떻게 진행에 따라 다를 겁니다. 저희는 영상 올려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잎사귀 밑에 배가 분포가 돼 있어요. 잎사귀 위에 분포가 되어 있는 배는 많지 않습니다. 저희 과수원에서. 위에다가 달지 않기 때문이죠, 배를. 그 얘기 뭐냐면 봉지가 이중지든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일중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당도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쨌든 간에 이중지여도 잎사귀 밑에 있으면 잎사귀가 먼저 햇빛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배가 있는 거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닌가. 근데 어, 우리는 이중지 샀더니 색깔이 너무 안 나온다. 그런 농가의 경우는 예를 들면 잎사귀가 많지 않거나, 저희는 과청엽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또 잎사귀 밑에 배가 분포되어 있는 반면에 또 그분들은 저희와 또 다른 환경에서 다른 조건으로 배가 컸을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과수원에 맞는 봉지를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도 몰랐는데 그동안에는 그냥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제가 삼 일 착색 이중지를 선택하게 됐고, 소개로 요걸 해보니까 어, 괜찮다 색깔이. 어, 그럼 다른 색깔은 어떨까? 이렇게 작년에도 해보고 올해도 해보고 해봤지만 결국 삼 일 착색 이중지가 저희 농장에서 맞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보다 더 색깔이 잘 나오는 봉지는 아직 발견을 못했다. 아, 정도로 일단 결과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비슷, 비슷해요. 그래서 삼 일 착색 이중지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삼중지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봉지가 뭐냐 부족해. 근데 이게 없어. 품절되고 없어. 그러면 내가 어떤 봉지를 써야 되느냐? 이 기존에 쓰던 것과 가장 비슷한 배 색깔이 나오는 배봉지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박스 포장할 때 색깔이 비슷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아예 다른 색깔 나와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너무 밝게 나온다거나 너무 어둡게 나온다거나 그러면 같이 한 박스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그 남의 거 올해는 올해는 남의 게 색깔이 좀 더 괜찮지 않냐.
이게 조금 더 두 개가 색깔이 조금 더 비슷하지 않냐. 그나마, 예, 그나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요거 구일 거. 구일 게 그나마 좀 약간 얘가 약간 더 진하긴 한데 그나마. 그 다음에 한라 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중먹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내년에는 만약에 제가 테스트하게 된다면 이 같은 종류의 배를 최소한 한 다섯 개 정도씩은 모아가지고 놔뒀다가 한번 조금 더 확률 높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같은 배봉지여도 색깔이 약간씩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딱 똑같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제가 이제 여건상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한 거라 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양해 부탁드리고, 요게 또 결론은 아닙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구일게 좋았어요. 구일게. 올해는 요 남의 거, 어, 남의 게 올해는 더 색깔이 저희 이 삼 일 거랑 맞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씩 달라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과수원에 맞는 배봉지를 찾으셔야 돼요. 옆집에 물어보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바로 옆에 있는 과수원도요, 저희 과수원이랑 봉지가 어떤 걸 쓰냐에 따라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햇빛이 이렇게 뜨고 지는 게 다 틀리잖아요, 과수원마다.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과수원에서도 왼쪽에 있는 배랑 오른쪽에 있는 배랑 중간에 있는 배랑 색깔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과수원 내에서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남한테 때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지만, 그렇게 해서 한 가지 배 봉지가 선택이 됐다면 그 봉지로 하면서 다른 봉지들도 구해가지고 낱장으로도 팔거든요. 뭐 백 장씩도 팔고 하니까 구매해가지고 뭐 봉지를 달아보세요. 달아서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과수원은 이 봉지가 더 색깔이 좋은 것 같아. 한 이, 삼 년 해보시고 어 그래, 어, 이게 계속 좋네, 이게 더 좋네. 그럼 그 봉지로 싹 갈아타시면 돼요. 봉지 하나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배 가격이 올라갑니다. 왜? 경매장에다 배를 내는 거라면 가장 눈에 띄는 게 색깔, 그죠? 어, 색깔. 구가면 구가, 팔가면 팔가, 뭐 십가면 십가 이렇게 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색이에요, 색. 그 다음 모양. 색깔이 눈에 확 들어오면서 모양이 딱 보이거든요. 물론 뭐 모양이 보이고 색깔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쨌든 색깔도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적과를 잘해야 돼요. 모양은. 그렇잖아요. 모양은 내가 이쁘게 크게 키울 놈들만 남겨놓고 못생긴 놈들 다 빼는 게 적과인데, 그거는 이제 그때 해야 되는 거고, 봉지로 할 수 있는 건 색밖에 없어요. 색. 그래서 봉지를 어떤 봉지로 하느냐에 따라서 배 가격이 달라진다.
조금 더 색깔이 좋은 봉지로 했을 경우에 하다못해 천 원이든 오백 원이든 더 받을 수 있다. 박스다. 그러면 많이 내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이익이 많이 돌아가겠죠. 그래서 배 봉지 선택은 본인이 직접 해야 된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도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봉지 테스트를 통해서 찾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그 봉지 어떠한 곳에서도 뭐 협찬해 주거나 이런 거 없어요. 제가 그냥 저희 농가 수익을 위해서 제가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게 좋다, 어느 게 나쁘다라고 얘기도 하지 않아요. 그냥 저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삼 일 과수 이중지보다는 더 좋은 거는 아직까지 못 찾았다. 뭐 비슷한 건 있지만 비슷한데 바꿀 이유는 없죠. 그렇죠? 왜냐면 얘는 삼중지고 얘는 이중지잖아요. 이중지가 더 싸잖아요. 그러니까 이중지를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농가 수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떠한 지원이라는 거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어, 있는 그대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당도 측정을 안 해봤네요. 당도 측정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 깜빡했습니다. 당도 측정. 물론 이제 크기가 달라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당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요거는, 어, 삼 일 거, 삼 일 착색 이중지 해보겠습니다. 십이 점 칠 브릭스, 십삼 점 삼 브릭스, 십이 점 육 브릭스, 삼 일 착색 이중지였습니다. 얘는 한라, 어, 한라 거, 한라 삼중지. 자, 십일 점 육 브릭스, 십이 점 일 브릭스, 십이 점 사 브릭스, 한라 거. 얘 팔 과예요. 팔 과. 요건 구 과. 얘는 구 일 거, 구 일 거, 구 과. 확인해 볼게요. 십일 점 육 브릭스, 십일 점 육 브릭스, 십일 점 구 브릭스. 자, 구 일 거. 그 다음에 얘는 남의 거, 남의 거 십 과입니다. 십일 점 칠 브릭스, 십일 점 구 브릭스, 십이 점 사 브릭스. 자, 보니까 당도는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게 없어요. 예. 삼중지나 이중지나, 어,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당도 차이가 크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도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까지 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